네, 안녕하세요. 현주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친구가 제 옆에 있어서 과일꼬치 DIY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과일꼬치 DIY는 누가 주셨냐면 제 친구인데 체리나무라고 키위나무님 동생이 저한테 줬어요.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자, 먼저 준비물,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소개, 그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열어줘. 네, 먼저 있어야 할 것들은, 아, 진짜. 잠깐만, 이거 들어봐봐. 내가 그걸 안 가져왔어. 그걸 안 가져왔어.
나 팔 아파.
네, 많이 기다리셨죠? 한마디도 안 했어.
어.
가만히 있었어?
<laughs>
네, 제가 집게를 안 가져왔더라고요. 자, 요거는 그님이 말해주셨는데, 얘는 청포도 하셨고, 이거는 블루베리. 맞나? 포도는 어디 갔지?
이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네, 이거밖에 없나봐요. 여기 칸. 그리고 한번 이상한 접시를 가지고 주셨더라고요. 우드락이란다. 목공풀로 만든 그릇이란다. 여기가 좀 매끈매끈하지가 않고 그래요. 네, 자, 여기 뒤에. 네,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접시는 빨리 써야겠어요. 담을 게 없어. 모양도 왜 이래. 저번에 제가 이게 냄새가 좀 그렇다고 했잖아요. 왜 그런지 내일 학교에서 물어봐야겠어요. 네, 다 꺼냈어. 왜? 반말 쓸 뻔했다. 네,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 옆으로, 옆으로. 네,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는 이쑤시개가 있어야 돼요. 어디 갔나, 이렇게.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니야. 너도 만들어. 자, 여기 이쑤시개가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자기가 꼽고 싶은 순서대로 꼽으면 돼요. 자, 네, 제 친구 먼저 꼽는데요. 제 친구는 손 앞으로 뻗어봐.
응?
손 앞으로 뻗어봐.
이거 고무 촬영이야.
몰라. 이렇게 한 개를 꼽고요.
이거 왜 이래?
친구는 이렇게 했어요. 또 다른 거 꼽아봐. 그 다음에
저 이거 짝짝 갈라지는데.
갈라진다고? 그럼 이거 왜 이래?
이거 갈라지.
잠깐만요. 갈라져? <gasps> 이거 뭐야? 왜 엉터리 같지? <gasps>
<laughs> 초록색은 다 갈라진다.
어메, 어메.
이거는 당연히 갈라질 테고. 그건 당연히 갈라질 테고.
와, 지금, 와, 대박.
이것도 갈라진다.
대박, 대박이야. 아, 이거 보세요. 초록색 다 갈라졌어요. 왜 이러지?
이것도 갈라져.
이렇게 되네요. 갈라졌어. 과일 꼬치가 안 될 것 같아요. 엄마야. 이렇게 됐어요. 잠시만 잡아봐. 얘를 과일 꼬치로 하면 안 되겠네요. 큰 것만 골라서 해야겠어요. 엄마야, 큰 것도 다. 자.
까고.
일단 이거를, 주제를 쓰레기통 좀 줘봐. 네, 이거, 엄마. 자, 이제 이거를 버리겠어요. 이런 쓰레기들.
수거. 이것도 버려야 되죠.
아니, 얘는, 자, 나머지 남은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은 제가, 빙수를 만들게요.
빙수?
네, 빙수를 만들어 볼게요. 아, 빙수란다. 아, 빙수 만들까? 만들면 좋겠니, 너는?
몰라요.
말로 해도 돼. 어차피 이 인터넷 세상에서는 그런 세상들이야.
너는 왜 존댓말하고 있는데?
아, 모르겠네. 넌 나한테는 해도 되잖아. 근데 얘네들은 좀 어?
반짝이 부분이
놔둬 그냥. 자, 얘네들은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잠깐만, 잠깐 이렇게 해도 되겠나? 이렇게 얘가 내가 뭐라고 했지? 아, 블루베리잖아요. 블루베리 가지고
블루베리가 맛없어 보여.
아, 그래? 볼 때는 참 예쁘게 생겼는데 다른 동영상 볼 때는 예쁘게 생겼는데 이 블루베리는
그냥 보라색 뭉쳐놨어.
보라색 뭉치 놨는 것에 어디 갔나?
남색.
점 한 개 찍어 놓은 거야.
<laughs> 저만개.
점 한 개 찍어 놓은 거야. 점 한 개. 이거 한 번 했는데 7분 지났어.
헐.
헐. 자, 그러면 가을꽃이 DIY는 실패고요. 어떻게 할까?
이거 버려야 되잖아.
네, 그냥 버리겠습니다.
갈라질 거. 갈라질 거.
그냥 버리겠습니다.
이거 말랑말랑해.
얘도 말랑말랑한데 부러졌어.
<laughs>
이런 것들 다 이렇게 갈라져요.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아, 쓰면 안 되겠구나.
이런 거 다 갈라져요.
이거 아예 클레이로 만든 거야? 냄새 좋다.
아, 이거 갈라져요. 손 한 번, 원래 이런 거 손으로 많이 만드는데 이렇게 한 번을 빠그닥 하면 이렇게 갈라져요. 무슨 모양인지 모르겠어.
다시 블루베리.
네. 그러면 힘들게 끝내겠습니다. 목소리 이상하죠? 네, 그럼 안녕.